누구나 불안감이나 초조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불안감 때문에 생활에까지 영향을 줄 수도 있죠. 불안 증세가 심하지 않다면 이 음료들이 도움이 될 수도 있어요. 물. 불안감을 줄이려면 일단 물부터 드세요. 물은 우리 몸 전체에 혈액이 원활하게 흐르게 해서 뇌에 영양분과 에너지원을 공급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물을 적게 마실수록 우울증이나 불안증에 걸릴 확률이 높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캐모마일 차. 불면증을 완화하는 효과가 있는 허브차입니다. 캐모마일에 있는 아피제닌이라는 항산화제가 염증이나 산화 스트레스 억제 및 항불안 효과가 있다고 해요. 녹차. 항산화제인 카테킨이 풍부한 녹차는 염증 감소, 혈당 및 소화기능 개선에도 도움을 줍니다. 녹차는 진정 효과도 있는데 불안감 감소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생과일 주스. 과일과 채소는 각종 항산화제가 풍부합니다. 과일을 생으로 먹기 어렵다면 생과일 주스 한 잔이 불안감을 덜 느끼게 해줄지도 모릅니다.